이 디엠지에 방문할 때 촬영을 허가해야 되는 거 맞죠?
아마 촬영 시에는 그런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한번 화-, 확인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제가 자료 요구를 여러 번 했고 나오지 않아서 또 했고 또 했고 또 했는데 아직까지 여기 참석하면서 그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는 게 전 너무나 놀라울 따름입니다.
예, 운영위원회에서 나온 사항이기 때문에 예, 제가 확인해.
그리고 아니 운영위에서 나왔다 하더라도 국방부 사관입니다. 소관입니다. 그리고 이 찍는 것을 미리 사진 촬영하는 걸 미리 알았으면 그다음에 그 촬영된 그 영상물이 어떻게 사용되는 건지도 follow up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보안성 검토를 실시했어요? 보안성 검토를 실시하고 난 다음에 청와대 홈페이지에 올라간 겁니까?
예, 당시에 이, 이 내용들은 군사 비밀이 아니고 비공개 사안이라고 어, 판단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
그 문제도요. 그 문제도 지금 짚을 건데요. 그게 말이 안 됩니다. 어떻든 이게 촬영을 금지되어 있었고 허락을 받았으면 촬영한 것이 다시 홈페이지에 올라갔을 때 보안성 검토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국방부에서?
예, 당시에 그, 그, 예, 아, 비공개 사항임을 사전에 고지를 했고요.
해야 되는 사항 아닙니까? 깁니까?
그, 그게 올라가는 과정에서, 어, 그 보안성 검토를 했는지를 한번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.
확인을 해보시고요. 이걸 안 했으면 분명한 직무유기입니다.